직류에서는요, 저항이 존재해요. 저항만 존재해요. 근데 교류가 되면서 뭐라고 하냐면요, 임피던스라고 해요. 임피던스는 뭐냐면요, R만 있으면 좋은데 뒤졌, 늦었다 빨랐다 제때 힘을 못 쓴다는 거죠. 걔를 줄여서 뭐라고 하냐면은 제이엑스라고 해요. X를 뭐냐면은 X잖아요. 리액턴스라고 해요. 근데 이 리액턴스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X에는요, 두 가지가 뭐냐면은 엑스엘이 있고요, 엑스씨가 있어요.
C예요.
자, 엑스엘은 뭐냐면요, 우리가 코일에서 나오는 거고요. 음. 얘 단위가 뭐냐면요, 오음이에요. 이 엑스엘은 우리가 각 주파수를 각 속도를 적용시키면 뭐라고 하냐면은 이파이 에프엘이라고 해요. 어? 코일에서의 L이 뭐였죠? 인덕턴스였죠. 자, 이 C는 뭐냐면요, 콘덴서예요. 콘덴서는 뭐냐면 얘 어? 단위는 저항이고요. 그 다음에는 엑스씨라고 하고요. 얘는 이거 안 썼다. 엑스엘은 하나, 엑스엘은 오메가 L이라고 해요. 얘는 오메가 C분의 일이라고 해요. 왜냐면 C값은 반대였잖아요, 계속. 다시 쓰면 뭐냐면요, 얘는 이파이 에프씨분의 일이에요. 여기서 정말 주의할 게 한 가지 있어요. 음, 뭐냐면요, 이렇게 딱 잘라야 돼요. 그래서 임, 저항의 단위는 뭐죠? 오음이었죠. 임피던스의 단위는 뭐였죠? 오음이죠. 엑스엘의 단위는 뭐죠? 엑스엘의 단위는 뭐죠? 오음이에요. 엑스씨의 단위는 뭐죠? 오음이에요. 그러니까 얘놈들은 같이 취급을 받아요. 모든 공식에. 앞에 무슨 공식이 있었냐면 이런 공식 분명히 있었어요. 어, P는 브이아이다. 그 다음에 I제곱 R이다. V자승 R이다 라고 했죠. 다 쓸 수 있어요. 뭐 쓸 수 있냐면은 I제곱 엑스씨냐, 뭐, 아, 어, V자승 엑스엘이냐. 이건 동일하게 쓸 수 있어요. 모든 공식을. 이해 가셨음? 그럼 제일 많이 쓴 공식이 이거예요.
P는 I제곱 R 있죠. I제곱 엑스엘, 뭐 I제곱 엑스씨, 이 공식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단위를 딱 봐야 돼요. 얘 나오면은 그냥 저항이나 임피던스 구하면 되는 거고요. 자, 근데 문제에 뭐가 나왔냐면 이게 나왔어요. 어? 인덕턴스의 단위가 뭐죠? 헨리. 어? 얘 단위가 뭐죠? 파라드. 패럿이에요. 이게 나오면 뭐예요? 이렇게 바꿔서 빨리 저항으로 바꿔주든지, 이걸 넣어서, 이걸 넣어서 저항으로 바꿔주든지. 얘는 지금 저항 단위잖아요. 단위가 뭐냐에 따라서 여기까지 가야 되냐. 이게, 이게 나오면 어떻게 해요? 주파수 단위가 나오겠죠. 어, 이거, 이것만 푸시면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